아이고, 놀랬어.
무서워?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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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빠 어제 봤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좀 소심한데 안 물네. 애기 때 구조된 건가? 애기 때 포획됐겠지.
낯설어.
어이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이구, 좋아, 좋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아니야, 일로, 일로. 뭘 그렇게 부끄러워해. 일로 와봐. 뭘 그렇게 부끄러워해. 어? 일로 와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어우, 애들이 진짜 착하다. 좀 그래, 성격만 보면 돼. 뭐가 중요해. 완전 누렁이네. 야, 누렁이 일로 와봐. 누렁이 일로 와봐.
꼬리만 치고 일어나지네.
누렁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이, 귀여워. 어쩜 이래. 어이구, 그랬어요. 얼마나 나오고 싶었을까, 거기서. 어? 바깥에 세상이 있는지도 몰랐겠지? 거기 잡혀있는 기간 동안? 어이구, 나가오는. <laughs> 옆으로 오는 거 봐. 아, 귀여워. 바깥 세상이 있는지도 몰랐지, 그치?
네가 살만해,
바깥 세상이 있는지도 몰랐지? 그지?
살만해.
어머. 아이고, 귀여워라. 요거를 못 넘네. 요거를 못 넘어.
그러니까. 나볼까?
넘는 방법 모르지, 그지? 나왔어.
되지, 되지.
용기를 냈구만.
야, 봐, 나와봐. 옳지, 나왔어.
너 우리 애야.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좋아. 어이 너무 좋아. 사람이 그냥 막 이렇게 좋을 정도인데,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 와야지. 이리. 어이구. <laughs> 어머, 어떡하니 이거. 일로 와봐. 세상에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이뻐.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세상에 이렇게까지 좋아한다고? 어저께는 안 그랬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어저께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 세상에 행복하지, 그지? 응. 너무 행복하지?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무서워서 오줌 싼 거야 뭐야?
어제도 얘기했다. 어디 싸다 얘기했다.
아이고 네 허당이 동배구나. 우리 해피 동배야, 그지? 이쁘게 생겼네 진짜. 어이구. 좋아 좋아. 응? 너무 좋지, 그지? 너무 좋지?
똑같이 생겼네. <laughs> 얘도 깨방정.
깨방정이야. 야, 맛있는 거 먹고, 어? 발 안 빠지는 데 있으니까 좋지, 그지? 응. 맛있는 거 먹고 발 안 빠지는 데 있으니까 좋지. 에이구, 이것도 언제 교육시켜가지고 또 언제 보내. 어휴, 좋아 죽는 거 봐, 아주 그냥 사람이. 이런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제는. 이 정도까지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편해져서 그러겠지.
그러니까 얼마나 편할까. 애들 어때요? 전체적으로 좀 착한가요?
네, 조금 소심한 애 있긴 한데 그래도
소심한 애는 왠지 TBT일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금방금방 바뀌어요. 환경이 바뀌니까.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 좋아 좋아. 야, 입구에도 우리 애잖아.
사람을 많이 안 만나봐가지고.
일로 와봐 너. 귀요미 일로 와봐. 귀요미 일로 오세요. 에이, 우리 저기 해피가 제일 잘생겼네. 얼굴 좀 구경, 얼굴 구경합시다. 얼굴 구경. 잘생긴 얼굴 보여줘야지. 응? 얼굴 구경합시다. 오, 착하네 진짜 애들이 하나같이. 오, 착해라. 어쩜 이렇게 착할까?
아휴. 그냥 애들 한번 만져보고 아마 얘네들 이거 넘는 방법도 오, 안 해?
오.
어머, 야, 넘는 방법 알아?
<laughs>
애기 때 잡혀갔잖아.
여기 앞에 있는 둘은 허당이 동배들.
착해.
네, 지금 이렇게
아, 네네. 일로 와봐, 너. 이렇게 착하면은
뭐 얘는 입양 가기도.
다야, 걔는. 못생겨도
여기 서봐.
착하면 돼. 애들이 넘는 방법을 모르던데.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착한 애들이 거기 있으면은 들깨처럼 보이니 참. 아, 발톱도 잘랐구나. 아이고, 이뻐라. 착해요? 잠깐. 진짜 어쩜 이렇게.
<laughs> 살짝 안아드릴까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근데 시선 좀.
누가 봐도 진짜 우리 애들이다. 얘네. 누가 봐도 우리 애들이야, 너.
노랑이가 들어왔는데 걔네들은 바로 입양 갔어.
아이고, 왜 이렇게 이쁜데? 얘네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진짜.
경량씨랑은 엄청 잘 놀아. 애들 사람 가리네. 까불이 까불이.
고양이는 뭐 원래 가리지 뭐. 안 가린 애들 우리 집 고양이밖에 없는 거.
눈도 처음에는 좀 막 붙어 있었는데 지금 완전 다 나았어 눈도.
아유, 아직도 있으면 안 되지, 니네.
지금 예쁠 때가 얘는. 네.
이렇게 이쁜데.
저 앞에 걔는 안에 입원실, 안쪽 입원실, 수술실 뒤에. 어, 설거해요.
안녕.
마. 이 사람이 낯선 거야.
<laughs> 아이고, 배를 그냥.
아.
근데 괜찮은 말. 몇 살 정도로 봐야 할 것 같아. 5살? 넘는 격까지 넘는 말. 야, 이렇게 착하면은 입양은 뭐. <laughs> 캐나다는 5살쯤 되는 애들 좋아한대요. 차분해가지고 들봉만 하면 되겠네 이거. 에이, 구경하자. 어이구, 데리고 나온 애구나.
사진.
얼굴에 아직 이 하트 모양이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어린애.
괜찮았어.